안녕하세요. 원주시의 힐스테이트 브랜드의 아파트가 공급 중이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선착순 동호수 지정합니다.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예요. 원주 최초로 계약금 5%로 진행하고요. 중도금 무이자, 또 단지 내 통학버스 2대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 또 전세대 세대 창고가 있고요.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힐스테이트입니다. 지하 2층에서 지상 18층 공동주택 13개 동 총 975세대고요. 평형은 중대형 평형이에요. 84, 115, 136제곱미터입니다. 보통 우리가 말하는 33평형, 43평형, 49평이에요. 마감 임박이니 조금 서둘러주시면 좋은 층을 가져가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홈플러스, 하나로마트, 메가박스, 관설초, 치약고, 원주의료원, 치악예술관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. 혁신도시와 도심권의 가치를 함께 누릴 수 있어요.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예요. 생활 반경이 넓어지는 광역교통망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중앙고속도로 관설 하이패스 IC가 예정돼 있고요. KTX 원주역, 또 관설 IC 등 편리한 쾌속 광역교통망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공간 활용도를 높인 탁월한 설계도 눈에 띄고요. 여유로운 84제곱미터, 115제곱미터, 136제곱미터 평면 구성으로 넓고 쾌적한 실내 공간 연출이 가능합니다. 커뮤니티 시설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. HI숲, 클럽하우스, 돌봄센터, 생생도서관, 피트니스센터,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커뮤니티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시면 연락 바랍니다.